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 코스 보이시죠? 간단 모드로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 바람막이 있고, 여기 하나 하고, 옷은 이렇게 여기 서쪽은 다 끝납니다. 십일 코스 미리 찍었어요. 마지막 걸 보이시죠? 여기 갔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는 신평 곶자왈입니다. 처음 본 건 아니시죠? 이런 숲. 제가 맨날 숲숲 그랬었잖아요. 그 숲 중에 곶자왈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신평 곶자왈이고, 어, 언제 또 갔었냐? 잠시 기억을 해보면 십사 다시 일 코스 마지막에 오설록 녹차밭 있죠? 거기 가기 전에 곶자왈을 갔었습니다. 보십시오. 여기는 통신 불량 구간입니다. 통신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핸드폰도 잘 안 되고, 이거 있어서 잠깐 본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곶자왈은 십사 다시 일 코스에서도 한번 왔었습니다. 거기서도 이런 얘기가 있었죠. 두 시 이후에는 곶자왈 여기 통행을 금지합니다. 그래서 산행도 금지하게 되고, 왜 그러냐? 곶자왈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런 숲입니다. 이런 숲. 이런 숲이 곶자왈입니다. 용암이 흘러서 이렇게 암석, 암석이 된 부분과 이런 나무들, 숲들, 열대 나무들, 이런 엉겅퀴 한 곳에 다 뭉쳐진 거를 곶자왈이라고 합니다. 이 곶자왈이 정말 우거지게 되면 빛이 안 들어옵니다. 빛이 안 들어오니까 여기 표시, 우리 올레길 표시 자체가 안 보여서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햇빛이 안 들어올 정도로 빼곡하게 이렇게 숲이 우거져 있습니다. 인도길이 있는데 가다가 좌측 우측으로 빠질 수 있는데 길이 없을 경우가 있고, 너무 어두워 가지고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이 인 일 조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 길을 잃어버릴 때 같이 좀 찾을 수 있고, 간혹 가다가 이상한 짹짹 소리가 아니라 꾹꾹 이런 소리가 있어요.
꿩을 봤어요.
이게 꿩이더라, 꿩. 제가 오늘 사 일째, 사 일째 하루에 한 번씩 꿩을 봤습니다. 까투리도 보고 꿩도 보고. 아, 저 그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 이게 뭐야 이거. 아, 그럼 또 꿩이에요. 꿩. 얘가 깜짝깜짝 놀리게 해요. 그런 게 좋긴 한데 저처럼 혼자 가면 좀 무섭긴 합니다. 제가 좀 겁보거든요. 그래도 이 구간은 빛이 조금 있는 구간입니다. 새, 꽁, 고라니, 뱀. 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발도 좀 조심하고, 이런데 뱀도 있을 수 있거든요. 저랑 실방하면서 뱀 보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때 한 스물 몇 분 보셨던데.
아, 왜 이렇게 깜짝깜짝
제 깜짝깜짝 놀랐는지 모르겠어요. 또 무슨 동물을 만날 수 있을까? 또 그러고 또 기대는 되는데 완전 자연입니다. 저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큰일 납니다, 진짜. 길 잊어먹어요. 길 잊어먹어. 그럼 또 다시 여기까지 와서 또 이렇게 가야 되고, 아니면 저쪽에 막 뱀도 있을 수 있고. 멋있다. 십 코스에 와가는 느낌이에요. 왜냐면 산방산이 좌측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거의 다 다 왔죠. 그래서 서쪽은 이제는 안녕이네요. 최종적인 서쪽이 어저께 십이 코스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주시가 아니라 여기는 이제부터 서귀포시입니다. 으로 들어온 거고, 서쪽은 끝났습니다. 지금 끝나면 서귀포 시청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오늘 코스가 핫코스입니다. 핫코스. 쉬운 코스예요. 여기도 열 시 안에 끝날 겁니다. 열한 시에 이마트 한번 들어가서 또 선글라스도 좀 사고. 지금 선글라스 어저께 잊어먹었어요. <laughs> 어저께 고라니 보고, 보다가 잊어먹었어요. 고라니 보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핸드폰 떨어뜨리고 카메라 떨어뜨리고 같이 떨어졌어요. 선글라스 오름 내려오고 한참 걷다 보니까 없어요. 그때 옆에 아줌마들이 있었는데 주워 주려고 막 그랬는데 제가 주울게요 하고 줬다가 카메라만 줍고 선글라스 떨어진지도 모르고. 혹시라도 저지 오름에 선글라스를 주신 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을 한번 좀 남겨주세요. 제가 너무 늦게 알았어요. 오름을 또 올라가기 그렇고, 그 오름만 해도 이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올라가는데요. 한 바퀴 돌고 위에서도 또 한 바퀴 돌고. 근데 다 잊어먹었구나.
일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파농사를 이렇게 많이 해요. 파, 양파, 마늘, 당근 그런 것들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수고하세요.
아, 지금 풀 뽑으시는 거예요? 올레길 걷고 있다고요. 네. 말 거는데, 아, 좋다. 아, 농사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부지런해요. 저도 새벽 여섯 시부터 나와서 지금 하지만 지금 일곱 시 조금, 일곱 시 됐구나. 일곱 시 됐는데 요, 이 넓은 그 파밭에 풀 뽑고 계시더라고요.
가다가.
슈퍼 나오면 물 한 잔 사 먹고 그러면 되거든요. 오늘 돈을 꽤 많이 챙겨왔습니다. 오백만 원 정도 좀 챙겨왔기 때문에 물 사 먹는데 걱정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이런 길을 계속 가야 됩니다. 산까지, 모슬봉까지 올라가야 돼. 힘들겠다. <laughs> 갑니다.
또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좀 살 것 같아요, 어제보다. 십일 코스 보시면 여기 옆에 모슬봉 정상입니다. 저게 모슬봉이고요. 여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됩니다. 어저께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중간에 뻗어갖고 <laughs> 그랬었는데, 아, 중간 스태프는 저 위에 모슬봉 정상에 있습니다. 정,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제주도 땅 흙이 다르죠. 보통 검정 거 좀 뿌리고 섞어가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는 땅 자체가 이래요. 그러니까 이렇고, 그죠? 저 앞에 보시면 조상님도 계십니다. 앞에 보시죠, 조상님들. 하나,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분, 열일곱 분 되게 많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조상님들 있죠, 조상님들. 조상님들이 같이 농사 짓는 것도 봐주시고, 조상님들 서 있는데 앞에 봐시죠? 이런 게 한데 어우러져 이렇게 제주도 장 문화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이런 것도 많이 보셨죠? 가파도에서도 보셨죠? 조상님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농사 짓고, 그죠? 청보리 뒤에 있고, 그런 게 이런 제주도의 장 문화라고 봐야 되겠죠. 모슬봉 올라가면 앞에 바다가 엄청날 겁니다. 진짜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찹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칠 코스부터 십 코스까지 계속 해안도로 이렇게 해서 갔잖아요. 너무너무 좋았는데 비가 좀 와가지고 그랬어요. 좀 힘들었어요. 좋긴 마음이 좋아도 몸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날씨도 좋고 그 노을에 비친 바다도 볼 수 있고, 이제부터는 계속 이제 바다 코스입니다. 표선 저 위때까지 계속 바다 코스니까 저랑 이제부터는 이제 바다입니다. 지겹게 바다 보실 겁니다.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모슬봉 정상에 왔습니다. 전망대는 없고 앉을 자리는 없어요. 앞에 보시면 쭉 조상님들 계시고 희한하게, 그리고 여기 중간 스태프가 이렇게 있고요. 아까 그 라이브 방송하면서 올라왔거든요. 모슬봉 올라왔고, 친구 모슬봉 이 친구도 사진 한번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장도 찍고요. 십일 코스 십일 중간 도장 찍을게요. 도장 이렇게 짧아. 얘는 찍겠습니다. 얘는 검정색이네. 또 색깔이 이래, 이상하네요. 이게 십일 코스고 잘 놓을게요. 다른 사람들 쓸 수 있게 이렇게 놓고 이쪽 길로 해서 또 내려갑니다. 앞에 보이는 동글동글한 게 저게 산방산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바다. 그리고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요거 보이시죠? 이게 한라산. 그리고 저쯤 어디? 제가 어제 갔던 저지 오름도 있을 거고, 어, 고찰도 있을 테고, 어, 여러 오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그리고 쭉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어, 자, 아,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너무 멋있네 경치가. 아름답네, 아름다워. 야, 아름다워, 아름다워. 경치가 죽여줍니다. 산방산도 보이고 한라산도 보이고. 산에는 수시로 자신의 위치를 일행에게 알리십시오. 혼자 다니지 말란 얘기입니다. 동행자하고 같이 좀 다니시고요. 홍마트까지 왔네요. 다 왔네요. 저번에 십 코스 때 보셨죠? 아, 저 앞에 시작 코스 있습니다. 네. 도장 찍고요. 갑니다. 이제 하고 이제 서귀포로 뜨네요. 여기 앞에 이렇게 있는데 사진 하나 찍고 간세 하나 찍고, 앞에 간세 있죠? 올레 안내소 있고. 그 전에 이거 이거 한번 저 사진 찍고 카드 끝났어. 이젠 몇 개 안 남았다. 몇 개 안 남았다. 끝났다. 그리고 십일 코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문의 좀 하고 사진 좀 찍고 좀 그럴게요. 십일 코스 찍었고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캠핑장 온 느낌입니다. 그죠? 그죠? 한번, 한 바퀴 쓱 둘까? 자, 한 바퀴 쓱 둘까? 불도 켜놨네. 앞에 불도 켜놨고, 의자도 이쁘고, 분위기도 좋죠. 여기가 view가 안 좋네. 이쪽은 다 무덤이래. 다 무덤. 이게 초록색이 아니라 이거 다 무덤이, 다 무덤. 모슬봉 정상까지 이렇게 우리 조상님들의 정기를 받아가면서 올라갑시다. 이렇게 흡사합니다. 아침 너무 추워가지고 다섯 시에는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람막이 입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 말이 많아요. 제주에는 말이 너무 많고, 말이 응가하는 것도 엄청 많이 봤고 내가 <laughs> 옆에서. 그리고 또 말이 또 뭐야, 말이 소중한 부위가 엄청 크다는 것도 제가 봤어요. 와, 대단하더라고요. 아, 좋다. 아이, 좋다. 아, 한 여기도 한 이 킬로미터만 올라가면 정상일 겁니다. 이 킬로미터만 좀 올라가면 정상이고, 올라가야 중간 스태프 찍을 수 있거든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와, view 죽인다 진짜. 한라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view가 준, 아, 장난 아니네. 보이죠? 이게 한라산입니다. View가. 요 꼭다리 보이죠? 꼭다리? 한라산, 저 꼭다리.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저 꼭다리. 여기 한라산 view입니다. 한라산 view. 그리고 요거 넘으면 바다 view고요. 그래서 정상 빨리 올라가고 싶어요. 정상 올라가면 제주시 남쪽과 서쪽 바다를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저께 봤던 차귀도도 아마 보일 것 같아요. 차귀도에서도 여기 모슬포, 모슬봉 다 보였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차귀도 쪽도 볼, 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게 라이브가 저장할 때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영상을 좀 남기고 싶은데 좀 갖고 오고 그래서 쉽지가 않는 것 같아요. 날씨 엄청 좋아요 오늘. 근데 아침에 좀 추웠어요. 많이 추웠어.
많이 추워가지고 지금 이거 옷 입고 있는데 올라가면 옷 벗을 거예요. 더워서. 올라가면 옷 벗고 그 다음에 흙 채취 금지. 여기 흙도 왜 채취를, 제주도 흙도 가져가면 안 되는구나. 진짜 그렇구나. 아, 진짜 높다, 씨. 아, 장난 아니다. 뭐 경사가 이래. 아, 아, 진짜. 내 경사가, 경사가 이래. 와, 짜자잔 하고 나, 나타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제 이제 숲이 끝나고 정상이 나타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야, 멋있다. 우와, 짜자잔. 보이는 게 산방산입니다. 앞에 보이세요? 혼자 가면, 혼자 가지 마시지. 보시면 산방산이고 요거는 한라산입니다. 저쯤에 어제 갔던 저지 오름이 있겠고 여러 오름들이 다 보입니다. 앞에. 우와, 요 앞에는 다 또 무덤이네요. 정상 스탬프 찍는 데가 어디지? 어딘가 있어야 되네. 아, 여기다. 찾았어. 찾았어요. 잠깐만요. 이거 스탬프 찍는 거는 저기 영상으로 남겨야 돼 갖고. 멋있다. 멋있죠? 죽여주죠? 야, 야, 멋있다. 저기 봐봐요. 저기 앞에 다 바다요. 저기 혹시 담배 피우고 계시네. 저 안에서 뭐지? 차도 있네요. 차? 차가 여기까지 올라와요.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멈출게요. 잠깐만 멈추고 다시 틀게요. 요거 영상만 찍고요. 쭉 꺼내고 꺼낼게요. 요러, 요러, 요렇게, 이렇게 찍어요. 매번 갈 때마다 중간 이렇게 찍고 끝났어요. 비바 또 있었죠? 이런 거 같은데 어디냐? 저 걸어. 준비하고 계세요? 준비하고 계시나? 갈 준비하고 계세요? 또 이런 길이 있네. 아까 전에 산에 너무 힘들게 내려왔네. 이렇게 좋은 길이 있는데. 와, 숲길. 와, 숲길 너무 멋있다. 있네. 딱 한 시간 딱 됐으니까 이제 그만할게요. 오늘 빨리빨리 끝내고 형님 이따 봬요. 형님 이따 봬요. 끝내려고 그러는데. 알겠습니다.
여행은 세 가지의 즐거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처음 여행을 준비하면서 지도를 보며 정보를 모으고 어디로 갈지 어디서 묵을지 혹은 무엇을 먹을지를 상상하는 재미가 첫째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행을 하는 가운데 느끼는 즐거움인데요. 여행 전에 계획하고 준비했던 것들을 하나하나씩 풀어가는 재미. 그리고 그 길에서 뜻밖의 일들을 만나는 즐거움이 바로 그것이죠.
세 번째 즐거움은 여행을 마치고 나서 다른 사람들과 여행에 대한 추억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행했던 곳에서 찍었던 사진을 보며 그 당시의 느낌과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바로 여행의 마지막 즐거움이라는 것이죠. 처음 여행을 떠올리고 준비하면서 즐겁고 제주 올레길에서 걸음을 옮기는 만큼씩 또 새롭게 다가오는 풍경에 즐겁고 그곳에서 있었던 일들 혹은 떠올렸던 생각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즐거운 그런 제주 올레라면 좋겠습니다.